자, 풍력 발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최근에 이 풍력 발전 관련 주식들이 조금씩 이제 움직이기 시작을 해서요. 관련 종목들이 한 대여섯 개가 있습니다. 이 종목들의 한 주가 추이하고 풍력 발전의 전체적인 어떤 개념 그리고 국가 정책 이런 것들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풍력 발전은 사실은 많이 좀 도외시가 됐죠. 이게 뭐 출력이 뭐 약하다, 그리고 뭐 환경 문제가 있다. 그래서 뭐 유럽 쪽에서 주로 이제 많이 하고 우리나라는 사실 이게 좀 잘 안 됐어요. 안 되다가 이번에 이제 풍력 발전 그 관련법이 2월 달에 이제 통과되면서 앞으로 좀 풍력 발전이 좀 활성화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풍력 발전의 장점은 탄소가 제로라는 것이고요. 한번 설치를 해 놓으면은 에너지가 무한정 발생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것에 비해서 이제 운영비도 낮고요. 또 지방자치단체가 이제 고정적인 어떤 세수를 확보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어떤 선거 때만 되면은 어떤 정책 관련주로 이렇게 많이 나오게 돼 있죠. 그리고 뭐 플랜트 같은 이런 이제 그걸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조선업하고 좀 많이 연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조선회사들이 앞으로 해볼 수가 있는 쪽이기 때문에 이 뭐 조선업 발전에도 크게 좀 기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단점은 이게 바람이 안 불면은 출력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이 바람이라는 게 뭐 계속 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출력이 고정적이지를 못해요. 불안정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플랜트 설치하는 이 고정비가 상당히 높다는 겁니다. 특히 바다에다가 설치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 비용이 상당히 올라간다는 거죠. 근데 바람은 육상보다는 이제 바다가 더 많이 불거든요. 그런 부분이 있고, 또 환경을 훼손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뭐 해양 생물이 죽는다든지 그런 문제가 있죠. 그래서 미국은 이 트럼프가 이 풍력을 못하게 하는 쪽으로 하고 있어요. 이게 별 도움이 안 된다는 거지. 바다 생태계가 오히려 망가진다. 이렇게 해서 미국 쪽에 뭐 수주가 막 최근에 막 취소가 되고 막 그런 문제들이 생겼어요. 또 소리가 이렇게 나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소음을 많이 줄였지만 이게 소음이 완전히 없어질 수가 없거든요. 저주파 진동이 생기기 때문에 지역에서 상당히 반대를 많이 해요. 이게 풍력 설치를 하려면.
그리고 조류들이 이제 날아다니다가 이 날개에 부딪혀 갖고 죽는 경우도 생기고, 그래서 환경단체들이 이 풍력만 하면 못하게 해요. 환경단체. 그래서 이런 그 지역사회에 이제 저항이 조금 있어요. 있는데 또 그 지역 발전을 위해서는 또 이걸 유치를 많이 하려 그러죠. 왜냐하면 이게 이제 어떤 지역에 들어오게 되면 그 지역에 어떤 세수가 고정적으로 확보가 되고 있고 그 관련된 일자리들이 많이 창출된다는 겁니다. 또한 송전선로를 건설을 해야 되거든요. 풍력에서 이제 발전을 해가지고 그것을 땡겨서 쓰려면 이제 선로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지. 그 선로를 만드는 과정에서 또 뭐 공사가 일어나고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주민들이 또 이래 반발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게 보면은 사실 지금 막 그 관세 정책 때문에, 미국 관세 때문에 사실 우리나라 이제 수출 기업들이 상당히 지금 애로사항이 앞으로 있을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근데 이거는 내수산업이거든요. 내수산업. 이 관세하고 별 영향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자체에서 어떤 전기를 생산한다라는 그런 거. 그래서 이것을 이제 전기를 생산해 가지고 한전이라 이런 데 파는 거지. 그런 것도 있지만, 그래서 그 팔아서 이제 생기는 수익도 있지만, 이게 플랜트 사업이거든요. EPC 같은 사업이에요. 그러니까 1년에 어떤 그 프로젝트를 하는 거죠. 우리 뭐 발전소 건설한다든지, 댐을 건설한다든지, 다리를 놓는다든지 이런 거죠. 그러니까 수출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다른 나라에서 이거를 설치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미 뭐 대만이라든지 베트남 같은 데서 크게 이렇게 수주를 받아온단 말인 거죠, 이게. 그래서 그런 데 또 장점이 있죠. 어떤 뭐 건설업으로 또 볼 수 있는 거니까, 크게 보면. 그래서 현재 이 풍력 관련 어떤 정책이 많이 의존하거든요. 이런 산업들은 결국 이제 정부가 어떤 정책을 내놓고 좀 주도를 하고 지방자치단체의 어떤 협조가 있어야지만 이제 가능한 건데요. 2025년 2월 27일에 해상풍력 보급 촉진 및 산업 육성에 관한 특별법이 발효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1년 뒤부터 적용이 되기 때문에 지금 당장 뭐 이게 효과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인허가를 이제 간소화시키고요. 그 사업자들의 불확실성이 좀 감소되고 공공기관이 참여할 수 있고 여타가 면제되고 해서 어쨌든 이게 해상풍력을 발전시키겠다는 이제 그런 법을 만들었기 때문에 앞으로 민간 투자자들이 이제 많이 참여를 할 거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 이게 이제 계약 기간이 있거든요. 풍력은 막 20년 이렇게 보통 계약을 해요. 계약하기 때문에 이번에 또 이 에너지 관련 법이 많이 좀 개정이 돼 가지고 이걸 좀 유연성 있게 만들어서 사업자들이 어떤 참여를 많이 독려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저께 나온 뉴스는 이제 산업부에서 전남 신안의 해상풍력 발전 사업을 하겠다 이렇게 공고를 했어요. 이게 이제 세계 2위 규모의 해상풍력 단지가 되고요. 10년간 48조를 투자를 해서 일자리를 12만 개 하겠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대통령 선거가 다가오니까 막 이런 거 이제 해서 호남의 표를 이제 좀 얻는 거지. 이렇게 되면 이게 상당한 규모거든요. 이게 이 대왕고래보다 더 커요. 윤석열 정부 때 했던 대왕고래보다 큰 사업인 거지. 근데 이게 별로 지금 부각이 안 되고 있어요. 대왕고래 때는 뭐 난리가 났었지. 관련 종목도 막 상한가 나오고 그랬는데 이거 지금 해도 조금 뭐 며칠 전에 잠깐 이 관련 주식들 잠깐, 잠깐 반등하고 크게 뭐 이렇게 뜨지를 못했어요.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또 이재명 이제 후보가 지금 공약을 낸 게 강원도의 해상풍력 수소에너지를 육성하겠다. 그리고 2030년까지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를 만들겠다. 이게 다 이제 좀 풍력하고 또 많이 관련이 있고요. 뭐 태양광도 하고 좀 관련이 있고. 그래서 요즘 태양광 주식들은 지금 잘 올라가고 있어요. 잘 올라가고 있는데 풍력은 아직까지 좀 흐지부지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어떤 하나의 그 지금 테마가 될 이제 가능성이 좀 있어요. 결국은 이 풍력 산업에 이렇게 많이 들어와야 되거든요. 기업들이 들어와야 되면 결국 정부가 이제 어느 정도의 그 서포트를 해준다라는 그런 게 참 나오게 되면 이 참여를 할 수밖에 없는 거겠지. 상당히 어떤 정책주예요. 이게 정책주기 때문에 뭐 정부의 말 한마디에 따라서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충분히 이게 이제 테마가 될 수 있는 분야는 틀림없어요. 그런데 풍력이라는 게 뭐 당장에 뭐 큰 전기가 나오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오랫동안 시간이 이제 걸려야 되는 그런 사업이니까 길게 봐야 되는 사업이에요, 이게. 제가. 그래서 관련 기업들을 보면은 큰 기업은 이제 두 개가 있어요. SK오션플랜트하고 씨에스윈드, 이 두 기업이 이제 가장 큰 기업인데, SK오션플랜트가 이게 최초로 사실 한 거예요. 국내 최초로 이 풍력 구조물 제작하는데 강관이 필요한데 이것을 최초로 국산화한 기업이고요. 대만의 이 해상풍력 단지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구조물을 설치를 했죠. 그래서 한 190여 기 정도를 이제 만들어 가지고 이게 원전 두 개 만드는 것과 같은 그 효과를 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미 이제 해본 거지, SK오션플랜트는. 그래서 며칠 전에 이제 잠깐 반등했죠. 크게 좀 반등하다가 다시 좀 주춤하고 있는 그런 상태고요. 그 다음에 씨에스윈드는 세계적인 풍력 타워 및 해상 풍력 하부 구조물 제조업체입니다. 이게 상당히 좀 다국적 기업이에요. 보면 지금 시가총액도 제일 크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13,000개 이상의 풍력 타워를 공급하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미국의 어떤 수주를 받았다가 이게 이제 캔슬된 문제가 한번 있었어요. 그래서 주가가 좀 폭락해 버렸죠. 그래서 관련 기업들을 보면 씨에스윈드, 그 다음에 SK오션플랜트가 제일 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니슨, 동국 S&C, 뭐 대명에너지, LS에코에너지 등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타워를 만드는 회사가 있고요. 그 관련되는 부품을 공급해주는 회사, 그 다음에 공사를 이제 EPC로 완전히 설계해 가지고 진행하는, 뭐 우리나라로 보면은 건설업 같으면 이제 삼성 엔지니어링 같은 회사 그런 거죠, 그죠? 그런 회사들이 있는데요. 씨에스윈드가 사실 이제 시총이 제일 크고 제일 큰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1.6조 원, 1조 6천억이 되고요. 연기금도 지금 여기 좀 잘못됐네요. 외국인이 연기금이 13%, 외국인이 8.9% 이렇게 돼 있네요. 참. 그 수익도 내고 있습니다. PER가 이게 2024년도 기준인데요. 11.2입니다. 그러니까 PER가 그렇게 높은 건 아니죠. 그렇게 고평가됐다고 볼 수는 없는데 3개월 수익률은 마이너스 5.8%. 이게 아마 그 미국 그 수주가 캔슬되면서 이렇게 됐을 거예요. 그럼 자기 자본이 1조 2천억이니까 이게 상당히 어떤 시가총액에 비해서 좀 저평가됐다고 볼 수 있잖아요. 그죠? 별 차이가 없잖아요, 자기 자본하고. 그 다음에 유니슨은 이 코스닥 회사인데 지금 주가 엄청나게 올랐죠. 62% 3개월 수익률인데 외국인 1.9%고 연기금은 참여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는 적자예요. 아직까지 적자. 그래서 한 3배 정도 되죠. 자기 자본의 3배 정도 시가총액이. 그리고 동국 S&C는 건설업도 일부 하는 회사예요. 이게 신재생에너지 조금 하고 건설업 하고, 근데 신재생에너지 비중이 건설업보다 좀 높죠.
자기 자본 대비 시총이 더 작죠, 지금요. 요거는 건설이 끼어서 그렇고요. 아직까지 이제 적자 회사고 외국인 지분율이 낮고, 그래서 제가 왜 이 외국인 지분율을 하냐면 외국인 지분율이 어느 정도는 돼야 돼요. 너무 적은 기업들은 그 인기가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10% 정도 외국인 지분이 있는 게 좋아요. SK오션플랜트는 8,900억이 시총인데 현재 자기 자본은 7,000억. 이것도 상당히 저평가됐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연기금이 좀 참여하는 기업들이 좋습니다. 왜냐면 연기금이 돈이 많거든. 그 연기금이 이제 손실을 안 보려고 그러기 때문에 물타기들을 계속 해주기 때문에 결국 연기금이 갖고 있는 종목들은 언젠가는 오르게 돼 있어요. 시간이 좀 문제지만. 그래서 돼 있죠. 5.7% 외국인. 그리고 이익이 낮기 때문에 이 퍼가 상당히 좀 높습니다. 그 다음에 대명에너지는 이제 어떤 전력을 판매하는 회사죠. 뭐 조그마한 코스닥 회사이기 때문에 이 이제 뭐 풍력 플랜트를 건설하고 그런 건 아니고 자기네들이 이제 설계하고 사업을 진행해주는 그런 EPC 회사, 그 EPC라고 합니다. 그런 회사입니다. 3개월 수익률 상당히 높죠. 31%, 시총 대비 자기 자본이 한 반 정도로 돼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LS 에코에너지라는 회사가 상장이 돼 있는데 시총이 9,600억, 근데 자기 자본은 뭐 한 2,000억 정도로 해서 시총 대비 자기 자본 대비 시총이 좀 고평가되어 있는데 이 회사는 LS 전선이 70%를 가지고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이 대주주 지분이 이렇게 많잖아요. LS전선 큰 회사잖아요. 이게 대주주 지분이 이렇게 많은 회사들은 주가가 잘 안 올라요, 보면. 근데 유동 주식이 너무 적다는 거지. 대주주들이 뭐 주식을 팔고 그렇지는 않거든요. 갖고 있다 보니까 30%만 유동이 되다 보니까 이게 또 연기금이나 6% 빼면 76% 빠지면요, 24%가 유동이 되는 거니까 주가가 너무 안 움직이지. 이런 거는 사고 파는 게 적어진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좀 관심을 가져야 될 결국 대장주는 이 씨에스윈드하고요. 그 다음에 SK오션플랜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시가총액이 이렇게 너무 작아도 안 되고 너무 커도 안 돼요. 너무 작은 주식들은 변동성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크게 먹을 수도 있지만 또 반대로 크게 이렇게 손실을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적당한 규모의 어떤 시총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씨에스윈드는 조금 시총이 크죠. 그죠? SK오션플랜트 보다가는 좀 크다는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좀 주목을 해봐야 될 회사는 이 SK오션플랜트 하고 씨에스윈드, 그리고 이게 지금 62% 유니슨이 이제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단기 매매로 접근할 때는 오히려 이런 유니슨 같은 주식이 이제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잘 대응할 수 있는 사람들은 단기 매매는 이제 좋죠. 자, 그렇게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6개 종목에 대해서 차트 분석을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보다 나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4월 25일 10시 17분입니다. 오늘 씨에스윈드부터 보면요. 씨에스윈드 오늘 1.6% 상승 중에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서 이제 계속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그죠? 이렇게 올라오면서 볼린저 밴드 폭이 이렇게 좁아지고 있고요. 일목균형표 상으로도 전환선이 이 기준선을 이렇게 돌파했습니다. 그러니까 상승 전환하고 있다 봐야 되겠죠. MACD도 영선을 돌파하기 때문에 이제 매수사인이 사실 떴어요. 떴는데 이 stochastic slow가 보시면 조금 이렇게 과열된 측면이 있고요. 아직까지 이 구름대를 이렇게 뚫지는 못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여기의 모습하고 비슷하죠. 그러니까 완전히 어떤 추세 전환은 했다고 보기는 어렵고요. 지금 이렇게 상승 중에는 있는데, 거래량도 이렇게 여기서 조금 거래량이 좀 증가했죠. 그죠? 증가하면서 올라가는데 다시 거래량이 이렇게 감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요거는요, 좀 과열됐어요. stochastic slow 자체가 75 이상이면은 조금 과열됐다고 볼 수 있거든요. 사실은 이제 여기서 좀 매수를 했었어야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 그렇게 뭐 거래량이 지금 많지는 않아요. 많지는 않은데 종가까지 이제 두고는 봐야 되겠지만, 볼린저 밴드 일단 상단이기 때문에 상단에 이렇게 큰 거래량을 동반해서 올라가는 경우는 추격 매수 필요하겠지만, 지금은 여기서 사신 분들은 한번 팔아주는 게 맞고요. 나머지는 좀 관망해야 되겠습니다.
근데 길게 보시면 이 상당히 이렇게 많이 내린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그리고 기업 자체가 저평가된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요. 좀 장기로 투자하실 분들은 뭐 들고 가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당장 어떤 상승 전환을 한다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유니슨 한번 볼까요? 유니슨요. 네, 유니슨인데요. 예, 올라가고 있죠, 그죠? 예, 이렇게 하는데 요게 지금 변동폭이, 밴드폭이 굉장히 커지고 있어요, 그죠? 커지고 있으면 이 상승 추세를 계속 이렇게 유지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데, 일목균형표상으로 보시면 이 후행 스팬이 이렇게 지금 꺾이고 있거든요. 꺾이고 있고 MACD 자체가 지금 100 정도로 상당히 과열돼 있어요. 그리고 모멘텀이 떨어지고 있거든요. Stochastic slow가. 그래서 요거는 팔아야 됩니다. 일단은 팔아줘야 돼요. 지금 너무 과매수 됐어요. 과매수. 그래서 조정할 가능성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보시면 주봉상으로 보면 엄청나게 지금 올라갔죠. 그죠? 큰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주봉 120일선을 돌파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쪽에서도 거래량 크게 하면서 근데 여기서는 이제 120일선 돌파 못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다시 이렇게 하고 여기서 꺾였죠. 그러니까 여기서 샀으면은 2,000원에서 거의 500원까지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한 70% 가까이 손실 본 거지. 여기서 추격 매수하면. 그러니까 이 부분이나 이 부분이나 주봉상으로 보면 좀 비슷하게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그때보단 나아요. 일단은 이건 120일선을 넘었거든요. 주봉 120선 넘었기 때문에 크게 바닥은 찍었어요. 바닥은 찍었는데 지금 단기적으로는 거래량이 지금 별로 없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조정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렇게 좀 조정했다가 다시 요렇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지지선을 요 정도 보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 동국S&C. 이거는 이제 완전히 뭐 해상풍력만 전담하는 회사는 보기는 어렵습니다. 건설업인데요.
일목균형표상으로는 이제 구름대를 뚫었으니까 큰 고비는 넘겼다고 봐야 되는데요. 이 stochastic slow가 완전히 꺾이고 있잖아요. 꺾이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이렇게 내려올 가능성이 조금 있어 보입니다. 다음 SK오션플랜트, 이거는 외국인과 기관 지분이 상당히 높죠. 그죠? 높고 MACD도 그렇게 과열됐다고는 볼 수 없고 올라가고 있고요. Stochastic slow도 올라가고 있고, 그러니까 이거는 괜찮죠. 요거는 추격 매수해도 됩니다. 주봉으로 보시면 많이 내렸죠. 주봉에 지금 오늘 2.7% 이렇게 상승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큰 고비 넘겼어요. 구름대 넘겼기 때문에 요게 조금 올라갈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대명에너지, 이것도 stochastic slow가 지금 이렇게 꺾이고 있죠. 그죠? 오렌지 석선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조정 국면에 들어갔고요. 11%, 화요일날 11% 올랐어요. 그죠? 예, 11% 올랐고, 일단 볼린저 밴드 폭이 커지기 때문에 상승 기조는 유지를 하겠습니다. 유지를 하겠지만 단기적인 조정은 불가피하다. 조정 국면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우리가 볼 때 3분의 1 룰로 적용하면 한 이 정도 지지선으로 봐야 되니까 여기서 한번 밑꼬리를 만들었죠. 그죠? 밑꼬리 만들고 터치하고 다시 한번 소폭 반등을 시도를 하고 있지만 한 번 더 터치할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그래서 중장기적으로는 좀 괜찮아는 보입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모멘텀이 없다. 좀 내려가고 있는 추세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 다음 대명에너지요. 대명에너지 했죠. 그 다음에 LS 마지막으로 에코에너지. 예, 이거는 아직까지 MACD가 0선 아래로 있고요. 모멘텀도 횡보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게 고평가된 주식이잖아요. 시총이 9,600억인데 자기 자본이 2천억 정도밖에 안 되니까. 그래서 이거는 아직까지는 좀 멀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주봉을 보셔도 그게 이렇게 아직 조정이기 때문에 상당한 또 시간 조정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니까 이거는 뭐 그렇게 염두에 안 둬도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회사 자체가 뭐 대주주가 지분이 많은 회사니까 뭐 안정성은 있어 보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뭐 씨에스윈드, 유니슨, 동국S&C, SK오션플랜트, 대명에너지, LS에코에너지 등등을 봤는데요. 당장의 어떤 추세가 지금 상승 추세에 있는 것은 이제 SK오션플랜트로 볼 수 있고요. 좀 중기적으로 본다면 뭐 씨에스윈드 정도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